그러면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렸냐? 제가 이 호한과 전조와 후조의 역사를 보니까 이들의 역사는 이 밖으로 가지 않습니다. 이 밖으로, 이 밖으로, 이쪽 밖으로 가지 않아요. 이 밑엔 동진이 있었던 거죠. 이게 경계의 다입니다. 이게. 예, 이 밖으로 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석가장, 그 다음에 형수시, 형대시 사이에는 발해라는 바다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죠. 내륙 바다가. 요거를 넘지 않습니다. 이 너머에 고구려가 있었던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오늘 검증을 한 겁니다. 이 세 개의 나라의 영토라는 게 요 정도다. 예, 라는 거고요. 그래서 요쪽 지도를 보시면 이게 기존 사학의 지도예요. 기존 사학의 지도인데 이들도 이거를 넓게 그릴 수가 없습니다. 기껏 왜곡해서 넓게 그린 게 요 정도예요. 유주를 여기 있다고 하니까요. 유주가 여기 있고 병주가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죠, 제가. 그래서 요 지역도 거짓말이라는 거고요. 산동엔 아예 가지도 않았어요. 그러니까 요 지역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사막이니까 갈 이유가 없는 거고요. 그래서 요 정도가 있는 거예요. 요 정도. 예.